아, 야, 몽기야.
뭐야?
야, 야, 야.
뭐야?
아니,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오늘 무조건이라니까.
자, 아니 왜 뭔데 불?
아니, 그게 아니라 오늘 형이 이거 남방 입은 거 봐봐. 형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야? 미키마우스잖아.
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옷을 이렇게 입고 다녀야지 오늘 왜 갑자기 이렇게 입었냐고.
그러니까 오늘은 기분이 되게 좋은 날이야. 그 랜덤 채팅 있지.
어,
아니, 어떻게 하다가 핸드폰 어플로 찾은 거야.
어,
근데 거기서 이게 이성과 만날 수 있는 그런 뭐 하여튼 그런 거야.
어. 지금 그 사람을 만나겠다고 그러면 형 혼자 만나면 되지 왜 나를 불러?
어, 아이 근데 너가 얼굴을 봐야지.
아, 또 형이 어떤.
아, 그래, 형이 어떤 여자를 만나는지 그래 네가 얼굴을 좀 보고 아니면 아니다, 기면 기다. 그리고 또 만나갖고 잘 되면은 또 친구가 있는 거고.
근데
그거는 아이씨.
내가 봤을 때는 형 근데 원래 이런 거 만날 때는 또 자연스럽게 나처럼 이렇게 추리하게 입어주는 게 또 처음 만나는데.
그러니까 내가 꾸민 듯 안 꾸민 듯 입었잖아.
아, 그러니까 꾸민 듯 안 꾸민 듯.
그럼.
근데 신발은 왜 또?
아니, 신발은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내가 편하게 좀 나왔지만 그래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면 좋다.
응.
미키마우스 형 입었으면 이거 끝난 거잖아.
아니 미키마우스 손톱 언제 자른 건데?
어. 손톱은 기르고 있고 이거 김밥 파야 되니까.
<laughs> 아,
나 엄지로 봐.
아, 엄지로.
김밥이 좀 커, 이만해.
그러니까 둘이 이제 만나가지고 술 먹으면 좀 어색하잖아. 그러니까 친구 한 명 불러가지고 2대2로 술 먹자고.
아, 이게 그게 더 어색할 수 있. 그러니까 너무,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채팅으로 만나가지고 나도 한번 만나보고 마음에 들어야 이렇게 얘기가 오고 간 다음에 아, 그럼 친구를 불러서 이렇게 가는 거지 자연스럽게.
아니 그런.
몰라 형이?
아니 프로필에라도 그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봤을 거 아니야.
아니 이게 너를 아니 장난 아니라니.
괜찮으면 그냥 바로 2대2 진행하시라고요.
아니 진짜로 장난치는 거 아니잖아.
야, 신세경 필 나는데?
응, 아니 진짜로.
와.
왜냐면 아니 근데 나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좀 잘 될 것 같아.
아니 형은 형 거 프사를 그대로 해놨는데 지금 이렇게 사진 찍어서?
아, 그렇지.
근데
이렇게 했지.
아 근데 이제 잘.
아, 근데 그래도 또 이렇게 남자다운 모습에 아, 좀 뭐 그렇게 봤나 봐.
아 형이 멘트를 뭐라고 했어?
아, 멘트는 뭐 시멘트 정도는 쳤어. 아, 밑밥을 깔아놨다는 거야, 밑밥을.
아 시멘트는 근데 안 좋은 거 아닌가?
아, 이제 굳게끔 내가 이제 살짝 해놨지.
아 마음을 아예 굳혀버렸구나.
아, 쳤지.
아 그럼 형한테 아예 꽂혔구나 형.
그럼. 그리고 내 더욱 중요한 건 또 시멘트를 붙이고 거기 코멘트까지 내가 아예 넣어버렸잖아. 아, 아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코멘트를 내가 넣었지.
코멘트를 어떻게 넣었는데? 아 코멘트를 넣었다는 거는 이제 코멘트 해줬다는 건 이제 뭐 원래 충고나 아니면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건데.
그럼. 개기냐 지금?
<laughs> 아니 개긴 아 개긴
야, 내가 너 여기 왜 불렀어?
아
같이 잘 되자 그렇게.
아니 그니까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 아니 그러면은
아, 이러면 나 못해. 아, 이런 말 섭섭하게 하시네.
아 난 또 레길도 있잖아.
그러니까.
레길까지는 이제 그런 부산은
아니, 오늘 둘만 둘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명.
맞아 맞아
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가는 게, 아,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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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하여튼 카페에서
나는 믿고 기다릴 테니까.
기다리고만 있어. 형이 뭐 다 퍼준다. 퍼줘.
여기 침 여기 좀 닦아가 하얘져가지고. 어?
나와.
여기
아이 씨빵.
아, 여기서 티나게 하면 안 돼. 그냥 자연스럽게 분위기 몰고 알잖아.
알았어. 야, 저쪽으로 가라고. 이제 온대. 아, 아니, 아, 긴장 왜 이렇게 긴장되냐.
프로답게 하라고.
아, 헌팅을 그렇게 많이 했는데 떨린다. 와. 어? 아. 아, 다른 사람은 맞아. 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 아. 아.
성 주무신 거 아니에요?
예?
<laughs> 주무신 거 아니죠?
아, 아, 아.
성은요?
아, 네. 아, 하나. 근데 그 프사가 이게 그
제 부서 맞아요.
이게 맞아요?
이거 아, 맞아요?
아, 네.
불 못 쓰세요?
몇 살이세요?
카톡으로 얘기했잖아, 30.
아니, 그 뭐야?
카톡으로 얘기했었잖아.
아니, 이게 지금 봤을 때는 예.
더 어려 보여요?
아니, 더 들어 보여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
나이가요?
예. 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죠, 지금 나이를?
제가요?
한 40 돼 보이는데 지금. 어디 가세요?
커피 시키러.
아. 야. 가자.
아, 형.
아.
아니, 우선.
대화해가지고.
아니, 우선이 아니라 우선 봤잖아, 이 얼굴. 아, 나 못한다고. 아, 지금 장난쳤다고.
아니 우선
이 푸사랑 이게 맞냐고, 지금 얼굴이.
아니 이거 찍을 때 뭐 사건 사고가 있었나 보지. 그러니까 우선 얘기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친구로 좀 이렇게 섭외를.
아니, 난 못해. 난 못해.
아니 좀 아니 좀 온다 온다.
나 때려 죽여도 못해.
아직 안 갔네요.
아, 일단 그래도 뭐 어떻게 그래도 통화도 뭐 이렇게 많이 하고 카톡도 주고받고 뭐 이렇게 채팅도 했는데,
이렇게 긁어요, 오빠. <laughs> 안 씻었어요?
예, 아니 그래서 안 씻고 왔어요. 그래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 취미가?
좀 책 봐요, 그냥.
책이야?
네.
아, 좋아하는 음식 같은 거는 뭐 있어요? 그냥 뭐 말 안 하셔도 돼요, 그냥.
사줄 거예요? 왜 물어보는 거예요?
아니, 그냥 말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.
마라샹궈요.
예?
마라샹궈. 먹어봤어요?
아니요. 좋아하지도 않고. 예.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머리 좀 빨고 오세요, <laughs> 잠시만.
아, 초면인데 빤다는 얘기 맞죠? 뭐 다른 약속이 있는 거예요?
네, 지금 시간 떠가지고.
아, 오늘 의상은 컨셉은 뭐예요? 이게?
뭘 것 같아요?
이게 멜빵을 잘 안 입는데.
약간 섹시 베이글?
어머머. 섹시 베이비.
여기는 미키마우스 그 찐이에요?
네, 디즈니.
어머, 저 목주름 왜 이렇게 많아?
예?
목주름이 왜 이렇게 많아요? 나이테까지.
그쪽보단 아닌데?
아, 그래요?
네.
저 두 줄밖에 없는데 16줄 있는데요, 지금.
16줄이요?
<laughs> 그 계속 만지면 더 생겨요.
남이다. 뭐, 6줄 있든 말든.
16줄.
할 말이 없네, 할 말이.
할 거 없으면 그 손톱이나 좀 자르세요. 왜 여기랑 여기만 이렇게 길지? 코 파고 귀 파고 이런 건가? 양손으로.
아, 저기 죄송한데 남자친구 한 번도 안 사귀어 보셨죠?
저요?
예. 네. 아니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, 진짜.
되게 갇혀있다, 사람이.
뭘 가져 있어요?
저 되게 많이 만나봤어요.
몇 명이요?
15명?
채팅으로요? 아까 그걸로? 실제로 만나서 아니면 채팅으로만?
채팅으로 사귀는 게 있어요. 아, 채팅으로만 만나보셨구나.
네.
채팅은 그냥 가끔.
이상형이 어떻게 돼요, 그게?
저는 그 약간 이동욱 씨처럼 하얗고 입술 빨간 남자예요. <laughs> 추석인가? 밤꽃이 이렇게.
이동욱 씨, 아 멋있죠. 그러면 뭐 대화는 이쯤에서 저기 하고 저는 잠깐 화장실 좀 잠깐 갔다 올게요.
네.
네네.
사실. 아이씨, 말 맛없어.
아 진짜 씨발
아, 형, 그러니까 형 마음은 알겠는데.
야, 너도 봤을 거 아니야. 눈이 달려있으면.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. 그러니까 내가 이래서 채팅으로도 내가 괜히 설레발을 쳤어.
아니, 그러니까.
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만났어야 되는 거야. 채팅으로만. 야, 전화통화 무슨 막 우리 막 알콩달콩 하면 뭐 아니야. 아 됐고.
아니, 그러니까 형, 저 사람도 마찬가지야.
아 그냥 가자. 이 씨발 형을 족같이 보고 이. 그러니까 서로 어쨌든 다른 가는 길이 달라. 그러니까 나는 지금 도저히
아니, 같은 길이라니까, 형 둘은.
이 새끼가 또 신났지? 그러니까 나는 갈 테니까 가자 그냥.
아, 얘기는 하고 가자 그럼.
아니 그러니까 얘기하고 가자.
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, 가자.
아니 야, 그럼 너 만날 수 있어? 그럼 너가 만나. 만날 수 있어?
아니, 형이랑 잘 연결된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만나?
아니 그런 너 키스할 수 있어?
아?
키스할 수 있어?
그러니까 저 사람도 같은 마음이라니까, 형이랑.
아니 그러니까 뽀뽀할 수 있어? 안아줄 이놈의 새끼가 이씨. 난 더 이상 얘기 안 해. 난 얘기하고 간다.
아, 택시비 줄게. 그냥 빨리 와. 아, 그냥 존나 역하다니까.
들려요, 다.
자격지심 있으세요?
아니요, 들려요. 아니, 그 목소리 좀 작게 해줘.
뭐가 들려요?
그냥 공공장소가 좀 너무 시끄러워서.
아까 저 커피 받으러 갔을 때 위까지 들렸어요, 근데.
아, 그래요?
네.
아, 원래 뭐 제가 커요, 목소리가.
원래가 어딨어요?
다 커요, 그냥.
와, 진짜. 몇 년도, 뭐가 다 큰데요?
아니, 다 커요, 그냥.
지금 어필하는 거예요? 뭐가 큰데?
아니, 뭐 어필이 아니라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.
여기 박혀있는 건 다 크긴 하네요, 근데.
네. 아니 근데 뭐 말씀 다 뭐 없죠 이제 저희가 뭐 서로 오갈 건 없잖아요 얘기가.
없죠, 당연히.
네.
<laughs>
그럼 저는 이제 이만 가보도록.
물러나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야. 왜 이렇게 불러?
왔었어. 어, 어.
없어. 아니에요.
아, 친구분을 부르셨구나.
걔도 좀만 이따 가자. 아, 좋아. 이거 먹어봐, 있어.
안녕하세요.
아, 다 먹었다. 먹으려 했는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
채팅 같은 건 안 하시죠?
채팅이요?
네. 그걸로.
또.
아, 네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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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니, 잠시만, 뭐야?
아, 됐다고. 아, 갑자기. 아, 그러니까. 아,
근데 이거밖에 안 먹은 건 비가 안 좋아서.
아이, 됐다니까.
어? 아는 분들. 알 뻔했지.
네.
알아갈 뻔했지.
이렇게 둘이서는 이제 또 오늘 처음 만난 것 같아요. 근데 예?
누구세요, 근데? 누구세요?
아, 제 아는 동생이에요.
아까 여기 구석에 있지 않았어요?
예, 예,
아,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있었는데 둘도 처음 만났고 이제 저희 둘도 오늘 처음 만난 것 같아요, 맞죠?
아, 네네.
<laughs>
아, 간다면서요?
예, 할 거예요. 할게?
아, 그러면은 이렇게 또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저희 이렇게
네. 2년? 2년? 2년이 뭐야?
인연. 네. 그러니까 또 뭐 이렇게 나가서 또 뭐
경원이 오빠. 응, 테이블 빼놨어? 응.
무슨
예리, 예리. 어. 어.
우리 삼겹살집 테이블 말씀하시는 거예요?
네?
예?
뭔 소리 하시는 거야?
뭐, 어떻게 예, 저는 제 친한
아, 둘이 친한가 보다. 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동생이고,
원래 끼리끼리 다닌대잖아요. 저도.
예, 여기는 끼리끼리가 아닌데?
끼리끼리.
아직 커피 안 시키셨죠?
여기는 코끼리인데, 예.
아, 네, 저희. <laughs> 코끼리요?
예?
<laughs> 코끼리요?
아니, 아니. 아, 이거 코가, 그러니까 되게 이쁘시다고요.
한 거예요.
예, 이게, 예. 아, 한 거야? 한 건데, 어.
코끼리? 리액션 좀 제발.
형은 또 무례하게 또 그렇게.
아니, 아니.
아니, 처음부터 끝까지 스탠스가 너무 무례하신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
아, 아니, 그, 뭐,
맞짱 까실래요 진짜? 아, 왜 그래? 아니, 날도 더워 죽겠는데 지금 내가 아.
맞지? 그러니까 왜냐면 나도 얘기를 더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.
네? 아니 그러면은 그러지 말고 또
잘 모르, 예.
네.
기분 좋게 그 가기 전에
아니, 그러니까 기분 좋으려면 여기서 사라져 주시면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지금.
알겠습니다.
안녕히 계십시오.
아예 그냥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기분 좋게 밥이라도 그럼 좀 먹고 가는 거 어때요?
예.
이 사람 친화력 개쩐다 근데. <laughs>
오늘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한번 싹.
그럼 주변에 좀 와꾸 괜찮은 사람 있어요?
그럼요.
그러니까
그러면은 우선은 제가 저기 사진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이렇게만 출발할까요? 형은 오늘
아니, 사진 보여주고 출발해. 지금 아까 어디 그 채팅에 낚여가지고.
아, 그럼 형은 오늘 피곤하다고 하니까 제가 또 아는 친구인데 예, 이 친구랑 해가지고 같이 한번.
네. 택시 빨리 불러주자 그러면. 몇 살이에요?
예? 아, 저보다 동생인데 모델하는 친구거든요.
괜찮아요. 동생이에요?
네.
동생. 괜찮네.
괜찮으세요? 아니면 이렇게 해서 저희 먼저 나갈까요? 형은요?
우리 사실 나갈게 뭐 우리 먼저 나갈게요.
아, 형 좀 쉬었다가.
예. 가세요. 예. 어, 나와라.
아, 형, 좀 이따 나가.
야, 너는 근데 무슨 가자고 하니까 뭘.
아니, 술 한잔 한다고.
아, 마음에 안 든다고 내가.
나는 마음에 든다니까. 형 좀 쉬었다가.
아, 뭐야. 다 필요 없어, 다. 아, 근데 저 새끼 양복을 언제 입었? 야!